두통이나 편두통은 전체 인구의 90% 이상이 경험하는 흔한 증상인데요. 머리에 발생하는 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건강에 좋은 음식을 다양하게 섭취하고 수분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들은 음식은 최초의 약이나 마찬가지라며 어떤 것을 먹는지 언제 먹는지에 따라 통증 관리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고 말하는데요. 평소 식사에서 두통, 편두통을 없애는 식품을 꾸준히 먹는 것이 통증 완화에 보탬이 된다는 설명입니다. 이와 관련해 오늘은 미국 건강의료 매체 에브리데이 헬스 등의 자료를 토대로 두통과 편두통을 누그러뜨리는 데 도움이 되거나 유발하거나 아니면 애매한 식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PART 1. 당신을 머리 아프게 만드는 식품들. 1. 레드와인. 레드와인을 즐겨 먹는 사람 가운데 편두통을 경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적포도에 포함된 티라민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티라민은 혈관을 수축시켜 혈압을 상승시키는 작용을 하는데요. 이에 따라 두통이나 편두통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맥주도 편두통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는 게 좋겠습니다. 2. 화학조미료. 음식을 조리할 때 맛을 내기 위해 화학조미료인 글루탐산나트륨 즉 MSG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감칠맛을 내는 MSG는 편두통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MSG를 사용하는 자극적인 음식을 자주 먹거나 과식하면 머리가 아픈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3. 소시지 핫도그. 아질산염은 육류의 색감과 질감을 내기 위해서 사용하는데요. 소시지, 핫도그, 베이컨, 훈제 생선, 캔에 들어있는 햄, 소금에 절인 소고기 등은 아질산염이 많이 든 경우가 많습니다. 아질산염 성분에 민감한 사람의 뇌표면, 안면 및 두피 부위의 혈관을 확장시켜 편두통을 야기합니다. 4. 절인 음식 발효식품. 절인 음식과 발효식품을 자주 먹는다면 편두통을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소금이나 식초 등의 절인 음식, 피클 등은 편두통의 원인이 될 수 있는데요. 음식이 숙성 발효되는 과정에서 티라민 성분이 발생합니다. 이 성분은 뇌표면 혈관의 수축과 팽창을 촉진시켜 두통을 유발합니다. PART. 먹으면 괜찮은 것 같지만 과다 섭취 주의해야 할 식품들. 적당히 먹으면 두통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과다 섭취하면 오히려 유발하는 식품들도 있는데요. 1. 커피. 커피에는 두통약에 첨가되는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카페인 덕분에 두통이 가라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카페인은 체내에서 최대 5시간 유지되므로 오전에 커피를 마신 뒤 오후에 두통이 다시 찾아올 수 있습니다. 미국 국립두통재단에 의하면 커피로 인해 카페인 금단 두통도 유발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이 같은 두통이 유발된다면 일반 커피 대신 카페인이 절반만 들어간 커피 혹은 디카페인 커피를 마시면 됩니다. 디카페인 커피에도 소량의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2. 초콜릿. 카페인 금단으로 인한 두통 완화에 좋습니다. 대부분의 다크 초콜릿에는 약 40g당 40에서 50mg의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녹차 한 잔과 맞먹는 양이고 커피 한 잔 카페인의 약 절반에 해당하는데요. 또한 다크 초콜릿은 마그네슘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하지만 초콜릿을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편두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초콜릿에 들어있는 페닐에틸아민 성분이 몸속으로 많이 들어오면 뇌의 혈관을 조여서 머리가 욱신거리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PART3. 머리 아픔을 완화하는 식품들. 1. 씨앗 견과류. 마그네슘과 섬유질을 제공합니다. 전문가들은 영양적 측면에서 마그네슘 결핍은 지속적인 혹은 통증이 심한 군발성 두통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라고 지적하는데요. 아마씨, 호박씨, 치아씨는 마그네슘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특히 호박씨에는 섬유질이 많아 편두통에 동반되는 변비도 예방할 수 있는데요. 마그네슘은 견과류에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2. 바나나. 필요할 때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편두통 혹은 두통으로 이어질 수 있는 저혈당증의 예방에 좋고 두통 완화에 도움이 되는 마그네슘도 풍부한데요. 수분 함량은 약 74%로 수분 공급에도 도움이 됩니다. 3. 허브차. 전반적인 수분 공급에 좋습니다. 차의 종류에 따라 또 다른 장점도 있는데요. 페퍼민트 차는 부비동 압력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미국 편두통재단에 의하면 부비동 두통은 부비동의 염증이나 부종으로 인해 생깁니다. 생강차도 긴장성 두통의 완화를 돕습니다. 4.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블랙베리, 산딸기 등 항산화 물질이 함유된 식품을 먹으면 부비동 압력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5. 버섯. 장 건강을 증진하고 편두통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장누수 증후군으로 인한 두통에는 버섯, 키노아, 견과류, 달걀 등 리보플라빈이 다량 함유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6. 요구르트. 편두통이 있으면 변비를 비롯해 장과 관련된 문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플레인 요구르트는 수분 공급과 장 건강 증진 효과가 있습니다. 7. 브로콜리 등 십자화과 채소. 월경이 시작되기 직전 에스트로겐의 수치가 떨어지면서 두통이 촉발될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 미니 양배추, 청경채 같은 십자화과 채소의 섭취를 늘리면 월경 편두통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8. 시금치, 근대 등 잎채소. 잎이 무성한 채소류는 마그네슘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미국 편두통장애협회에 의하면 많은 환자들이 내 마그네슘 수치가 낮기 때문에 편두통 약과 함께 마그네슘 보충제도 복용합니다. 9. 검은콩. 식후 혈당이 감소하는 반응성 저혈당으로 인한 두통에 효과적입니다. 검은콩 외에 호박키노아, 뿌리채소 등을 먹으면 안정적 혈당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10. 수박. 미국 편두통재단에 의하면 편두통을 앓는 3명 중 1명은 증세가 탈수에서 비롯됩니다. 수박은 92%가 수분, 두통이나 편두통 발작의 원인이 되는 탈수증 예방에 탁월한 선택입니다.